수업의 핵심은 관리예요. 너희는 자기관리, 쌤은 학생관리. 고수들의 학습의 특징은요, 터득할 때까지 꾸준히 해줘요. 선택지 분석하는 순간 판단력, 예측 능력이 문제 푸는 속도다. 이런 빠른 예측 능력은 오답노트의 힘이다. 올바른 학습 방법의 긍정적인 결과.
점수가 안 오를 수 없는 체계적인 시스템을 갖춘 단박 고득점 특강 윤은주 선생님의 강의 적극 추천드립니다.